여보, 오늘 몸은 좀 어때? 점심은 챙겨 먹었어?
응, 컨디션 좋아. 걱정하지 마. 아까 우리 지아 분유 먹이고 나서 잠깐 눕혀놓고 한 숟갈 먹었어. 어찌나 지아가 엄마를 좋아하는지 오 분만 눕혀놔도 바로 울어.
진짜 힘들겠다. 빨리 퇴근하고 가서 교대해 줄게. 저녁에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힘들게 밥할 생각 하지 말고 내가 맛있는 거 포장해 갈게. 당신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이야기해.
그래, 그럼 우리 오랜만에 매운 불족발 시켜 먹을까? 예전에 신혼 때 많이 먹었었잖아.
아, 어딘지 알지? 내가 이따 퇴근하고 포장해서 갈게.
아니야, 그냥 배달시키자. 거기 은근히 우리 집에서 멀어. 당신 걸어오려면 피곤하잖아. 내가 이따 당신 퇴근 시간 맞춰서 배달 주문해 놓을게.
그래? 그래주면 고맙지. 지아 낳고 얼마 안 됐을 때 당신 많이 힘들어 했었는데. 그래도 요즘은 좀 많이 적응된 것 같아서 다행이야.
적응되기는 아직도 힘들어. 애 키우는 게 이렇게 힘든 줄 알았으면 딱 일 년만 더 있다가 애 갖자고 했을 것 같아. 임신하는 동안 힘든 건 육아에 비하면 애들 장난이었어.
맞아. 당신이 이렇게 힘들어할 줄 알았으면 애 낳지 말자고 할 걸 그랬어.
그건 아니지. 그래도 우리 지아 덕분에 내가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안 먹어도 배부르다는 말이 무슨 소리인지 이제 알겠어.
맞아. 나도 새벽까지 잠 못 자도 하나도 힘든 줄 모르겠더라. 아무튼 이따 퇴근하면 전화할게. 당신 점심도 못 먹고 고생하고 있을까봐 연락한 거야.
나는 집에서 잘 지내고 있으니까 걱정 마. 이따 퇴근하고 빨리 들어와. 오랜만에 족발 먹을 생각에 벌써 설렌다. 저는 남편과 결혼 이 년 차이자 지난 오월에 딸을 낳은 초보 엄마입니다. 밤낮 없이 육아하고 살림하느라 잠도 거의 못 자고 힘든 날을 보내고 있지만 아이 커가는 모습을 보면 하루의 피로가 싹 풀릴 정도로 행복해요. 남편도 제 생각보다 훨씬 더 가정적인 사람이고 아이가 태어나고 난 후에는 좋아하던 술자리도 딱 끊고 퇴근하면 바로 집으로 달려옵니다. 어찌나 아이를 좋아하는지 제가 부탁하지 않아도 퇴근하면 새벽까지 자기가 알아서 육아를 대신해 줄 정도였어요. 남편과 서로 도우며 아무 문제 없이 잘 살고 있었는데 이런 저희를 못마땅하게 여기는 사람이 딱 하나 있었습니다.
애미야, 너 뭐 하고 있니? 일도 안 하고 집에 있는 애가 뭐 하길래 내 전화도 안 받아.
아, 어머님 전화하셨어요? 지아 분유 먹이고 방에서 재우느라 핸드폰 무음으로 해놨거든요. 그래서 전화 온 줄도 모르고 있었네요.
너도 옆에서 같이 자고 있어서 전화 온 줄도 몰랐겠지. 지금 시간이 몇 시냐 대체?
아니에요. 어머님 자꾸 저한테만 뭐라고 하시는데. 저도 애 보면서 살림도 하고 나름 집에서 바쁘게 보내고 있어요.
그거 전국의 애엄마들 다 똑같이 하고 있는 거야. 유난 떨기는. 아무튼 그건 그렇고 너는 언제 회사에 복귀하니? 애 낳고 이제 두 달 지났나?
네, 저 육아휴직 풀로 하면 이 년인데 일단 일 년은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친정 부모님이 도와주신다고는 하셨는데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그래, 너는 친정이 가까워서 애 보는 거 많이 도와달라고 하면 돼. 나라도 가까이 살면 내가 애 봐주면 좋으련만. 젊은 애가 너무 집에만 오래 틀어박혀 있어도 좋을 거 없어.
아, 네, 그래도 지아 어느 정도 키워놓은 다음에 회사 복직하던지 해야죠. 아직은 그런 생각하는 것도 시기상조 같아요.
집에 오래 있어봤자 살만 계속 찌고 좋을 거 하나 없다니까. 이 년이나 쉰다고 하면 회사에서도 눈치 안 줘? 적당히 너희 엄마한테 지아 봐달라 하고 회사에 빨리 복직해라.
복직은 아직 생각 안 하고 있어요. 신경 써주시는 건 감사한데 저희 일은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아휴, 요즘 애들은 아무튼 무슨 말을 못하겠다니까. 걱정해서 하는 소린데 이걸 꼭 잔소리로 받아들여.
그런 건 아니에요. 걱정해주시는 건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됐다. 맘에도 없는 소리 하지 마라.
시모는 결혼하고 난 이후에도 가끔 한 번씩 만나는 거 외엔 거의 연락도 없이 살았는데 아이를 낳은 뒤로는 하루가 멀다 하고 전화를 하시고 제가 집에서 뭘 하고 있는지 정말 관심이 많으셨습니다. 맞벌이 할 때는 제가 어디서 뭘 하는지 몇 시까지 일을 하는지 신경도 안 쓰셨으면서 집에서 살림하고 애 키우니까 그게 꼴 보기 싫었나 봐요. 육아휴직 상태로 집에 있는 건 사실이지만 마냥 제가 놀고 먹는 것도 아니고 아이 보는 것이 얼마나 힘든 중노동인데요. 게다가 쉬는 동안 수당까지 다 챙겨받을 수 있는데 자꾸만 저보고 일찍 나가서 다시 직장 다니라는 말을 하시니 솔직히 답답했습니다. 저희 친정엄마한테 애를 맡겨놓으라고 하셨지만 우리 엄마라고 애 보는 것이 안 힘드시겠어요? 어머님 하는 말씀들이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그냥 저러다 말겠지 하고 넘어갔습니다.
이제 슬슬 집에 있는 게 지겹지 않니? 얼마 전에 백 일도 지났는데. 원래 그 정도 되면 친정엄마한테 애 맡기고 나가더라.
어머님, 진짜 저한테 왜 자꾸 그러세요? 육아휴직 이 년 보장되어 있어서 최대한 집에서 아이랑 같이 있고 싶어요. 저희 엄마는 무슨 죄가 있다고 하루 종일 외손녀를 보셔야 할까요?
원래 애 낳으면 친정엄마가 다 봐주는 법이야. 내년이면 어린이집 보내도 되고 요즘 애엄마들은 너무 쓸데없이 과잉보호를 한다니까?
이제 겨우 지아가 태어난 지 백 일 지났어요. 어머님 진짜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 제발 적당히 좀 하세요.
잔소리 듣기 싫으면 나가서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지. 언제까지 집에서 놀고 먹을 거야? 애 낳은 게 벼슬도 아니고. 내가 우리 아들이 아무 소리 하지 말라고 해서 그동안 이야기는 안 했는데. 아들도 아니고 딸 낳았으면서 이 년이나 집에서 놀고 먹겠다는 거야?
아니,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들이건 딸이건 그게 뭐가 중요하죠? 그리고 회사 출근 안 하고 있어도 돈은 계속 나오고 있다고요.
뭐? 집에서 노는 애한테 누가 돈을 줘? 괜히 헛소리하고 있네.
헛소리가 아니라 정당한 육아휴직이라고요. 모르면 딴 사람한테 물어보시던가요.
그래? 집에서 애만 보고 있어도 돈을 준다는 거야? 세상 좋아졌네. 알겠다. 그럼 일 년이고 이 년이고 너 마음대로 쉬어.
네, 그게 끝이에요?
회사에서 돈 준다면서? 그럼 너 마음대로 쉬라고.
어머님은 제가 집에서 돈도 못 벌고 놀고 먹으면서 남편이 벌어다주는 돈만 축낸다고 생각하셨어요?
아니, 뭐 그렇게까지 이야기할 건 없지만 따지고 보면 비슷한 거지. 집에서 이 년 동안 놀겠다고 하니까 내가 얼마나 놀랐겠냐? 내 아들은 나가서 뼈 빠지게 일하고 고생하는데 너는 집에서 애 본다는 핑계로 마냥 놀고 먹으면 내 속이 뒤집어지지.
그러니까 어머님은 손녀딸이고 뭐고 아무 상관없고 어머님 아들이 혼자 일하느라 고생할까봐 그게 가장 걱정이신 거죠?
얘는 진짜 웃기는 소리를 하고 있네. 내가 내 아들 말고 너 걱정을 왜 해주니? 너는 너희 엄마가 알아서 챙기시겠지.
정말 말씀 잘하셨네요. 어머님도 아들만 신경 쓰신다고 하셨으니 반대로 저도 저희 친정엄마만 신경 쓰고 살면 되는 거죠?
뭐? 그게 어떻게 그런 말이 되냐?
왜요? 제가 틀린 말한 거 아니잖아요. 앞으로도 어머님이 하신 말씀대로 살게요. 저는 저희 친정 부모님만 잘 챙기고 시댁에는 남편만 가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아도 제 딸이니까 별로 관심 없으시죠?
아니, 걔는 내 손녀이기도 하잖아. 너 진짜 적당히 할 줄 모르니?
적당히를 모르는 건 제가 아니라 어머님이시죠. 아무튼 저희는 남편 말고 어머님 댁 내려갈 생각 없습니다. 손녀딸 보고 싶으시면 어머님이 직접 올라오세요.
야, 너 말이면 단 줄 알아?
어쩌면 저렇게 부끄러움도 모르고 속에 있는 이야기를 숨길 줄 모르시는지. 남편한테 어머님이랑 했던 대화를 그대로 보여줬더니 자기가 대신 미안하다며 사과하더라고요. 원래 자기 엄마가 예전부터 말을 생각대로 하시기 때문에 주변에 친한 사람이 별로 없다고 합니다. 남편의 사과로 기분은 좀 풀렸지만 어머님과의 사이는 앞으로도 좋아지긴 힘들 것 같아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